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소개할 책 성훈이 얘기해주세요.
봉준티비의 가짜뉴스 조심해입니다.
음, 네, 미디어에 대한 얘기인가? 가짜 뉴스, 티비 뭐 이런 거 나온 거 보니까 어, 주거리를 가.
네, 매체라고도 하죠.
오, 매체 어려운 말 썼네. 네, 맞아요. 매체가 정확히 뭐예요?
매체는 음, 텔레비전, 신문, 컴퓨터, 휴대폰 같은 사람들에게 생각을 전해주는 음, 통신수단 같은 걸 얘기해.
응, 응, 응. 이야, 엄마보다 훨씬 잘한다. 엄마는 갑자기 매체가 뭐지? 이러면은 대답하기 좀 어려웠는데, 아! 여기 나왔네! <laughs> 어, 근데 그래도 안 보고 얘기해줬으니까 여기 나왔어요.
<laughs> 근데 잘 안 보일 것 같아.
어, 신문, 라디오, 텔레비전, 영화, 광고, 책, 인터넷, 메신저 앱, 유튜브 같은 동영상 공유 서비스, 사회 관계망 서비스 등 우리 주변의 새, 소, 새 소식을 알려주고 사람들의 생각을 전하는 것들이 많죠. 이런 사람들의 생각을 전해주는 물건이라는 뜻이래요. 아, 힘들어. <laughs> 자, 그러면 이 이야기 주인공, 어, 여기 양유미라는 아이가 등장하는데 한번 스토리 좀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응,
어, 여기서 봉준 씨라는 남학생과 양유미라는 여학생이 나오는데, 양유미라는 여학생이 음, 음, 일 인, 초등학생 일 인 크리에이터를 하고 있는데, 구독자 수가 많은데, 그래서 유미한테 관심을 반해서 유미한테 관심을 반, 음, 많이 갖는 아이, 아이들이 유미한테 관심을 많이 갖고, 유미는, 유미가 친구들한테 관심을 받을 때는 그 친구가 특히 관심을 많이 받기 때문에 유미랑 친해지면, 친해지면 자기도 관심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준이도 일 인 크리에이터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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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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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랬구나. 자, 일 인 크리에이터를 하다가 보니까 이제 학교에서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놀라운 게 터졌네?
네. 네.
뭐예요?
선생님이 육하원칙이란 걸 알려주셨어요.
그건 놀라운 일이 아니고.
아, <laughs> 그건 맞는데.
<laughs> 아, 아, 그건 유생강 선생님이 흔들지 말고 칠판에다가 이제 어, 기사 같은 거 쓸 때 육하원칙 아마 이거 보는 사람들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육은 여섯 육자, 그죠? 그리고 하는 어찌 하자라는 건데 무슨 뜻이에요?
어, 음, 이 육, 아, 여섯 가지 그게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예요.
음, 음. 했는지를 기사를 그 빼먹지 말고 딱 쓰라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모든 기사는 요걸 원칙으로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도 이제 선생님 따라서 이런 것도 써보기도 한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문제가 있었어요.
네.
가장 큰 문제는 뭐예요?
예, 일 인 크리에이터였던
어, Y양 사라졌다.
이 유미가 <laughs> 납치됐다거나, 네, 실종됐다거나.
그쵸? 어, 어, 실종됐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집이 발칵 뒤집히고 학교도 발칵 뒤집히고 <gasps> 여기 이 방송이 난리가 났죠.
네.
어, 그런데 경찰이 어떻게 됐어요?
삼천오백 명 구독자를 갖고 있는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
이야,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알고 봤더니 어떤 일이었어요?
자작극, 납치 자작극이요.
자작 그게 뭐야? 그러면 유미가 자기가 스스로 몰래 일부러 관심 받으려고 만들었던 거야?
아, 그건
어? 몰랐어요? 기억 안 나는 거 아니야?
아니, 잘 <laughs>
읽었다면서요. <laughs> 네, 맞아요. 지금 관심 가지려고 이 아이가 이렇게 엄청난 일을 했어요. 자, 여러분 이 책을 통해서는요, 여러분도 만약에 많은 친구들이 유튜브, 유튜버가 꿈인 친구들도 많지만 우리가 지켜야 할 게 있어요. 선, 너 엄마가 얘기하는데 왜 딴짓 하냐? <laughs> 어? 굉장히 중요한 어떤 미디어 이런 매체를 통해서 어떻게 전달하고 예의를 지켜야 되고 또 너무 관심받고 조회수 늘리려고 어, 이상한 행동을 하거나 어, 좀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여러 가지들을 하면 안 되죠.
네. 앞에서, 이 책 앞에서 동영상의 조회수를 늘리려고 자극적인 영상을 올리는 건 그걸, 그 영상을 보는 사람의 문화를 해치는 거라고 나와 있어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정말 좋은 취지로 이렇게 하는 이 영상을 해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열심히, 그러니까 우리는 뭐 그냥 영상일기, 독서일기로 만드는 거니까 크게 준비 안 하고 그냥 우리의 어떤 만족도를 느끼는 거지만, 어, 정말 그 유튜버의 유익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걸 준비하는 사람들까지도 어, 아주 안 좋게 만드는 상황이 되는 거지.
네.
그래. 그러면은 성훈이도 유튜브 열심히 그래도 할 거예요?
네.
어, 유튜브를 열심히 할 거야? 게임을 열심히 할 거야?
되게.
<laughs> 네, 책도 열심히 읽어야지. 뭔가 목적이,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목적이 어긋나면 안 되죠.
네.
책을 열심히 읽고, 어, 말로 또 풀어줄 수 있고, 이런 거를 우리가 일기로, 추억으로 남기는 게 목적이잖아요.
네.
예, 다른 사람들도 그런 거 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수고했어요.
안녕.
안녕. 응.